우리나라 고혈압 환자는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천오십만 명으로 오 년간 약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환자 수는 늘고 있지만 대부분 증상이 없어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고혈압의 위험성과 관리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혈압은 반드시 여러 날, 여러 차례 측정한 평균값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의 경우를 말하는데, 유전적 요인 이외에도 비만, 짜게 먹는 습관, 운동 부족, 흡연, 음주, 스트레스 등 다양한 생활 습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고혈압이 위험한 이유는 특별한 증상 없이 진행되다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은 혈관은, 혈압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이는 뇌졸중, 심장마비, 심부전, 신부전, 망막병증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뇌혈관과 심혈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건강검진에서 고혈압 전 단계로 나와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고혈압 치료는 약물 복용과 함께 생활습관 개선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약물은 혈압을 조절하여 합병증을 예방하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완치를 의미하지는 않으므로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저염식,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금연, 절주 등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필수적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혈압이 조절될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관리는 일상 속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는 주범이기 때문에 국물류나 절임류는 적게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어, 과거에는 고혈압이 노인성 질환으로 여겨졌으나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으로 인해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고혈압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고혈압은 자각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쉽고 그만큼 합병증 발생 위험이 더 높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혈압은 조용히 진행되지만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정기적인 혈압 측정으로 건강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